예수님은 나에게 의로움과 거룩과 구원이 되십니다. 나를 의롭다라고 선언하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믿습니다. 누구도 나를 더 이상 정죄할 수 없으며 어느 것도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믿습니다. 나의 거룩함이 되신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예수님을 닮아 거룩한 자가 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나는 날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가운데 죄와 싸우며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노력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의로움과 거룩과 구원이 되십니다. 나를 의롭다라고 선언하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믿습니다. 누구도 나를 더 이상 정죄할 수 없으며 어느 것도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믿습니다. 나의 거룩함이 되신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예수님을 닮아 거룩한 자가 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나는 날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가운데 죄와 싸우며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노력하겠습니다.